안녕하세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포항토지 신광면 주말농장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포항시 신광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도로는 포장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면적은 천삼십팔 제곱미터 삼백십사 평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입춘인 어제가 너무 추워서 입춘이란 말이 어색하더니 오늘 오후는 날씨가 많이 풀려서 입춘을 지났다는 게 실감나는 하루였습니다. 우리 이웃님들도 입춘이 지난 만큼 움츠렸던 어깨를 활짝 펴고 희망찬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본건은 산기슭 조용한, 조용한 곳에 자리 잡은 매물입니다. 주위로는 농막을 놓아 주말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본건도 농막을 놓고 주말 농장을 운영하시든지 아니면 농지원부를 만들어 농지 직불금을 받는 등 여러가지 혜택을 받기에 알맞은 토지입니다. 면적도 삼백십사 평이라 여섯 평 농막을 놓아도 농지원부를 만들 수 있는 면적이며 접근성을 살펴보면 국도 이 차선에서 오백여 미터 포장농로를 거쳐가야 합니다. 신광면 사무소 소재지까지는 십 분 거리이며 포항 시내까지도 삼십 분 안으로 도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평당 이십만 원 정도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니만큼 포항 인근이나 신광면 인근으로 주말 농장이나 농지원부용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포항토지 매매 포스팅을 마치겠, 마치겠습니다. 이웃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